사무엘하 십구 장 이어서 삼십팔 절부터 시작합니다. The king said, Kimham shall cross over with me, and I'll do for him whatever you wish. 왕이 말했다. 김함은 나와 함께 건너갈 것이고, 그리고 나는 당신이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김함이지, 힘은 김함을 위해서 내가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제 바르실래는 이제 늙어서 나는 고향에 돌아갈 것이지만 김함은 건너가서 함께 있게 하세요. 김함은 이제 자기 아들이니까 바르실래의 아들이 김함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는 못 가지만 자기 아들을 부탁하는 거지요. 그런데 원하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주 겸손하게 말하는 거죠. And anything you desire from me, I will do for you. 그리고 예, 나로부터 당신이 바라는 어떠한 것도 내가 당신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라고 왕이 말했다. 다윗 왕이 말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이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바르실래한테. 그러니까 바르실래가 자기가 한 대로 또 보상을 받은 거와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다윗 왕은 바르실래에서 큰 은혜를 받았고 도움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왕궁으로 들어가는데 자기는 못 가지만은 아들을 왕께 부탁한 거죠. So 그래서 all the people crossed the Jordan. 모든 백성들이 요단을 건넜고 and then the king crossed over. 그런 다음에 왕도 건넜다. The king kissed Barzillai. 그리고 왕은 바르실래에게 키스를 하고 and bid him farewell. 그와 작별을 했다. 이제 작별을 할 때 하는 인사가 키스입니다. 아주 작별을 하고 이별을 했다. 작별을 했다. 그래서 바르실래 returned to his home. 그래서 바르실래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왔다. When the king crossed over to Gilgal, Kimham crossed over him. 왕이 길갈을 향해서 건너왔고, 길갈 쪽으로 건너왔고 이 말이죠. 그 요단을 길갈 쪽으로 건너왔고, 그리고 김함도 왕과 함께 건너왔다. All the troops of Judah and half the troops of Israel had taken the king over. 그리고 유다의 모든 병력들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반 되는 병력들이 왕과 함께 건너왔다.
Soon all the men of Israel were coming to the king and saying to him, "Why did our brothers, the men of Judah, steal the king away and bring him and his household across the Jordan together with his men?" 곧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즉시 이제 건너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왕에게 와서 왕에게 말하기를 Why did our brothers, 왜 우리의 형제들, 즉 유다 사람들, 우리의 형제들이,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라고 하는 것은 유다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에게 와서 말하기를 뭐라고 그러냐면 왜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은 거기 steal the king away, 왜 왕을 도둑질해서 그 왕을 왕과 그의 왕의 가족을 요단을 건너게 했습니까? 모든 자기 백성들과 함께 왜 요단을 그와 그의 가정들이 왜 건너게 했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한테 따지는 겁니다. 왜 왕을 도둑질해서 건너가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유 자세히 모르는 거죠. 이렇게 이제 따지니까 All the men of Judah answered the men of Israel. 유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답을 했다. 뭐라고 대답했냐면 We did this because the king is closely related to us. 왕은 우리와 아주 밀접한 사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 다윗 왕은 유다 사람이지요. 그러니까 우리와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를 왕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다. 우리가 몰래 훔쳐서 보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 것이다. Why are you angry about it? 너희들은 왜 그것에 대해서 화를 내느냐? 왜 따지느냐? 이 말이죠. Have you eaten any of the king's provision? 왕의 양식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먹었느냐? Have we taken anything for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떤 것도 취한 것이 있느냐? 라고 말했다. Then the men of Israel answered the men of Judah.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유다 사람들에게 대답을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그랬느냐면 We have ten shares in the king. 우리는 왕에게 열 몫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we have a greater claim on David than you have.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도 다윗 왕에게 더 큰 주장, 더 큰 요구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다윗 왕의 너희들이 갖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요구를 가지고 있다. 요구할 것이 있다. 너희들보다 더 많이 요구할 것이 있다. Why then do you treat us with contempt? 그러면 너희들이 왜 우리를 그렇게 경멸로 대하느냐? 우리를 왜 경멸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Weren't we the first to speak of bringing back our king? 우리는 우리의 왕을 돌아오게 하는 말을 한 첫 번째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왕을 이곳으로 돌아오도록 하게 말한 사람이 아니냐? But 그러나 the men of Judah pressed their claims even more forcefully than the men of Israel. 그러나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강하게 그들의 주장을 했다.